때 그랬어요.
<laughs>
아, 저기 제가 드리려고 했던 질문은 이제 요즘 워낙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를 많이 드리다 보니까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중에 어떤 목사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제 저희가 대표 기도를 많이 하는데 이 대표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나라 성도님들이 복음적인 기도가 아닌 종교적인 기도를 너무 많이 하고 있더라. 이거를 딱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좀 감은 왔지만 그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정말 복음적인 기도가 뭐고 종교적인 기도가 뭘까? 그렇다면 대표 기도를 하는 우리들이 가져야 되는 어떤 마음과 자세, 정말 복음적인 기도가 돼야지 종교적인 기도가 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때론 정말 이 대표 기도의 자리가 쉽지만은 않거든요. 이 자리가 대표 기도 이렇게 딱 부목사님께서 전화하시면 정말 2주 전부터 어떻게 <laughs> 기도를 해야 되나 정말 많은 이렇게 묵상을 하고 고민을 하고 그런 심적인 부담이 없지 않아 있어요. 막 기도가 잘못됐다 막 이게 이런 말을 들을까 봐. 그래서 이 질문을 목사님께 한번 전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네, 공감합니다. 예전에 제가 목사님께도 한번 질문 드렸던 것 같아요. 대표기도.
그렇습니까?
네.
예. 하루 지나면 까먹어요. <laughs> 복음적인 기도와 종교적인 기도에 대해서 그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왜 무슨 의미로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는 그분에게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왜 무슨 의미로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지는 저도 전혀 감을 잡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대표 기도하면서 가져야 되는 마음과 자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자고 한다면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설교 듣게 하지 말고 <laughs> 뭐 우리 목사님들도 마찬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다 마찬가지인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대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모든 같이 함께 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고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결국 그것은 기도라고 하는 형식을 잘못 오용하는 것이 아니겠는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진실로 간구해야 될 간구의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복음적인 기도, 종교적인 기도, 뭐 그 목사님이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복음적인 기도라고 한다면 하나님을 철저하게 신뢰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기도가 복음적인 기도라고 한다면, 종교적인 기도라고 하는 것은 내가 내 열심으로 내 공로로 내가 많이 무엇인가를 많이 해서 그래서 무엇인가를 달성해내고 얻어내려고 하는 그런 것이 아니겠는가 막연하게 생각을 해보는데, 아무튼 그분에게 물어보세요. <laughs>
네.